정도 명예도 사랑도 다 싫다.
아유, 그 무슨 회사가 이렇게 저녁 일만 시키노? <laughs>
일찍 돌아오세요. 오늘이 암자에서 공부하던 오빠 집에 오는 날 아니에요.
아이고, 그 녀석도 상팔자지. 진우이 덕분에 명사남자에서.
너무 나무라지 마시오. 오늘이 벌써 일주일째. 당신이 수심에 찬 얼굴로 정처 없는 발걸음을 옮길 때면 나 역시 가슴에 찬이슬이 서리는 것 같았어.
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, 선생님. 그건 허공에 떠다니는 민들레 꽃씨 같은 바람에 흔들리는 정처 없이 떠다니는.
도 나는 좋아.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 이 절로 모시겠습니다. 세상을 원망하랴, 내 아내를 원망하랴, 누이 동생 배숙이야 행복하게 살아다오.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인생길은 몇 굽이냐. 유정천리 꽃이 피네, 무정천리 눈물없네.
아, 가련쿠나 홍도의 운명이요. 홍도는 갈대인가 무지개인가 아니면 기러기 날아가는 가을 하늘의 외로운 초생딸인가. 병든 아버지와 절망에 빠진 오빠의 학업을 위해 화류계의 기생이 된 것이 그토록 죄가 되었더란 말이냐. 아, 사나이의 일편단심, 홍도에 대한 애정을 활화산처럼 활활 불어올린 영혼은 그 누가 두 사람의 뜨거운 사랑을 가로막을 수가 있단 말인가. 아, 기생 홍도의 파란만장한 인생 역정은 어떻게 될 것인가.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아줌마 <laughs> 손수건 가져오셨어? 예. <laughs> 예. 준비 잘하세요. 울을 준비되어 있죠? 아, 애정 없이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사랑에 울고 돈에, 사랑에 속고 돈에 울고 제이 막으로 조용히 들어갑니다.
결국 못난 자식 둔 탓에 애만 여자 가슴에 상처를 준 꼴이 됐구나.
큐.
밤비는 붓을 집안이 아니라 복마전이다. 내가 지레
약속을 해야 할 것 같거든요, 지금. 어떻게 무대 준비되면 바로 들어갈까요? 아니면 여기 대사큐입니다, 대사큐. 선생님 전화.
그래 하면 주세요.
예.
이건 집안이 아니라 복마전이다. 내가 지레 제명에 못 살고 갈 것 같다. 도대체 며느리라고 들어온 것이 이건 천방지축도 아니고 아침 저녁 부엌에서 그릇 깨기 일쓰고 밥사발 들고 어기적거리며 걷는 것도 쌍스럽게 이를 데 없고 거기다 무슨 숯가마에서 나온 년인지 음식 태우기가 다반사야. 그리고 어디서 배워먹은 꼬락손인지 시부모 올려다보는 눈깔이 꼭 흰 죽사발 뒤집어 쓴 것 같고, 아유 나 이대로 가다간 심장 터져 죽는다.
에헤, 그만 좀 해. 그 전화통 붙잡고.